먼저 핵심 내용을 세 줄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병원 혈압은 참고용입니다. 진짜 혈압은 집에서 정해집니다. 둘째, 아침 10분만 투자하세요. 안정을 취하고 2회에서 3회 재서 평균을 기록하면 됩니다. 셋째, 짠맛, 과체중, 무리한 운동, 무분별한 아스피린 복용이 혈압관리의 4대 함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계속 시청해주세요. 여러분들의 삶의 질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혹시 병원에만 가면 혈압이 올랐던 경험이 있나요? 집에서는 멀쩡한데 병원에서만 측정하면 가슴이 쿵쾅거리는 느낌이 든 적이 있으셨나요? 외래에서 약 늘려야 하나요? 라며 걱정하시는 중년 환자분들. 집에서 제대로 재보면 의외로 정상 범위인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특히 50대 이후 분들은 병원 환경 자체에 스트레스를 받아 혈압이 더욱 불안정해지는 경우가 흔하죠. 많은 분이 병원 혈압만 믿으면 손해라는 사실을 모르십니다. 진짜는 집혈압이고 병원 수치는 참고일 뿐이라는 단순한 진실이죠. 지금부터 아주 단순하지만 강력한 자가 진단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첫째, 병원에서만 높고 집에서는 높지 않은 것 같다는 느낌이 든다. 둘째, 손목형 혈압계를 편해서 쓰고 있다. 셋째, 혈압을 한 번만 재고 그 값을 전부라고 믿는다. 자가 진단법에서 한 개라도 속하지 않으면 영상을 끄셔도 좋지만 한 개라도 의심된다면 이 영상 꼭 보시면 도움될 것입니다. 문제는 한 번 손상된 혈관과 장기는 되돌릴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통증을 무서워해 움직임을 줄이고 그로 인해 근육이 약해지고 다시 통증이 커지는 악순환처럼 혈압도 무지에서 시작된 작은 습관이 교감신경을 자극하고 그 자극이 생활 전반을 지배하면서 더 큰 불안을 부르고 결국 약과 합병증의 굴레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반대로 원리를 알면 선택이 바뀌고 선택이 바뀌면 수치와 생활이 함께 좋아집니다. 차이는 지식과 선택에서 갈립니다. 저는 가정의학과 전문의 박중현입니다. 중장년 진료와 생활습관의학을 연구하고 현장에서 진료해 온 세월이 20여 년입니다. 오늘 끝까지 보시면 팔뚝형 전자혈압계로 아침 10분만 투자해도 진짜 내 혈압을 정확히 아는 7단계 루틴을 손에 넣고 왜 짠 음식이 혈압을 올리는지의 생리학적 이유를 이해하며 체중과 운동과 아스피린과 커피를 둘러싼 핵심 정보만 들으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병원에서의 불필요한 약 증량을 피하고 내 몸의 신호를 읽는 법과 병원에 바로 가야 할 위험 신호까지 분별할 힘을 얻게 됩니다. 혈압을 지킨다는 건 독립성과 자신감을 지키는 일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안 보고의 차이에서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혈압이 높다고 진단받은 분들 중에 상당수가 실제로는 정상 혈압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베개 효과 때문입니다. 병원에서만 수치가 높고 집에서는 덜 높게 나오는 현상은 베개 효과라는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긴 가운과 낯선 동선과 대기 시간이 만든 긴장이 교감 신경을 깨우면 혈관이 살짝 좁아지고 심장은 조금 더 빠르게 뜁니다. 그래서 병원 혈압은 진단의 전부가 아니라 참고값으로 봐야 합니다. 가장 정확한 평가는 24시간 활동혈압 ABPM이지만 매번 하기는 어렵습니다. 비용도 부담이 되고 하루 종일 기계를 차고 다녀야 하는 불편함도 있거든요. 결론적으로 현실적 해법은 집에서 정해진 방법으로 반복 측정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제가 알려드릴 핵심 내용입니다. 우리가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현실 해법이 집혈압입니다. 병원 혈압만 믿으면 손해 진짜는 집혈압이라는 원칙을 머리보다 몸으로 익히는 순간부터 관리가 달라집니다. 왜 집에서 재면 더 믿을 만한가 하는 질문에는 두 갈래의 답이 있습니다. 첫째는 환경의 안정입니다. 조용하고 익숙한 장소는 부교감 신경을 회복시켜 일시적 긴장을 걷어내줍니다. 둘째는 반복의 힘입니다. 날마다 같은 방법으로 여러 차례 재서 평균을 구하면 우연한 변동이 평균 속으로 사라지고 나의 바탕값이 드러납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아침 기상 직후의 수치가 하루 전체의 경향을 가늠하게 해주고 저녁 취침 전의 값이 회복력과 생활 습관의 흔적을 보여줍니다. 아침과 저녁의 두 축을 일정하게 잡으면 내 몸의 패턴이 선명해집니다. 가정에서 혈압을 잴 때 어떤 기기를 써야 할까요? 과거에는 수은혈압계가 표준이었지만 이제는 전자식 팔뚝형 혈압계가 가장 권장됩니다. 수은혈압계는 분명히 정확하지만 숙련이 필요합니다. 청진기로 코로트코프 음을 들으면서 수치를 읽어야 하는데 일반인이 매번 정확하게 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또한 수은이라는 환경적 문제도 있고요. 반면 전자식 혈압계 중에서도 팔뚝형이 가장 안정적입니다. 손목형이나 손가락형도 있지만 이들은 자세나 높이 오차에 너무 취약합니다. 손목을 심장 높이로 정확히 맞추지 않으면 오차가 크게 발생하거든요. 가격대는 5만원에서 6만원대 인증 제품이면 충분합니다. 더 비싸다고 더 정확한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식품의약품안전처 인증을 받았는지 그리고 정기적인 교정이 가능한지입니다. 구매할 때 확인할 점은 커프 사이즈입니다. 본인의 팔둘레를 재어보세요. 22mm에서 32mm면 표준 커프, 그보다 굵으면 라지 커프가 필요합니다. 커프 사이즈가 맞지 않으면 정확한 측정이 불가능합니다. 이제 정확한 측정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7단계만 제대로 따라하시면 병원에서 재는 것만큼 아니, 그보다 더 정확한 혈압을 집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 측정 전 30분 준비. 카페인 섭취, 흡연, 격한 운동을 피해주세요. 커피 한 잔만 마셔도 혈압이 오를 수 있습니다. 담배는 말할 것도 없고요. 계단을 뛰어 올라왔거나 무거운 것을 들었다면 충분히 안정을 취한 후 재야 합니다. 두 번째 단계. 방광 비우기. 소변이 급하면 혈압이 올라갑니다. 방광이 찬 상태에서는 정확한 측정이 어려우니 미리 화장실을 다녀와 주세요. 세 번째 단계. 5분에서 10분 안정. 조용한 곳에서 등을 기댄 의자에 앉아 주세요. 다리는 꼬지 않고 발바닥을 바닥에 편안히 둡니다. 이 자세로 최소 5분은 안정을 취해야 합니다. 이때 스마트폰을 보거나 TV를 보는 것도 피해주세요. 네 번째 단계. 올바른 착용. 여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커프 하단이 팔꿈치 오금에서 2에서 3대 위에 오도록 착용합니다. 커프의 중심선이 상완동맥 위로 오게 하고요. 너무 느슨하거나 조이면 안 됩니다. 손가락 한 개가 겨우 들어갈 정도로 맞춰주세요. 다섯 번째 단계. 팔 높이 조절. 커프가 심장 높이와 같게 맞춰야 합니다. 팔을 탁자 위에 올리고 힘을 완전히 빼주세요. 이때 말하거나 움직이면 안 됩니다. 가만히 앞을 보고 자연스럽게 호흡해주세요. 여섯 번째 단계. 첫 번째 측정. 버튼을 누르고 가만히 기다립니다. 첫 번째 측정값은 참고용으로만 보거나 기록만 해두세요. 첫 측정은 대부분 부정확합니다. 일곱 번째 단계. 1분 후 재측정. 1분 정도 쉰 다음 두 번째 측정을 합니다. 이 값을 오늘의 대표값으로 기록해주세요. 가능하면 3회 측정해서 평균을 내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측정 시간 팁입니다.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입니다. 기상 후 1시간 이내, 아침 약을 먹기 전, 식사하기 전이 이상적입니다. 저녁에도 재고 싶다면 잠들기 전에 재시면 됩니다. 이렇게 연속 7일간 측정해서 평균을 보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그렇다면 어느 정도 수치가 정상일까요? 일반적으로 안정시 혈압이 140에서 190mm 이상이면 고혈압으로 봅니다. 하지만 가정혈압은 병원보다 환경이 조용하고 편안해서 보통 더 낮게 나옵니다. 그래서 가정혈압의 기준은 조금 더 낮게 135에서 85mm 정도로 잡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기준은 참고용이고 실제로 본인에게 적용할 기준은 담당 의료진과 상의해서 정하셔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절대값보다는 경향입니다. 며칠간의 평균이 계속 높다면 의료진과 상담이 필요하고 평소보다 갑자기 많이 오르거나 내리는 패턴을 보인다면 원인을 찾아봐야 합니다. 집혈압을 잘하는 분과 못하는 분은 습관에서 갈립니다. 혈압 측정에서 가장 흔한 실수 3가지만 고쳐도 정확도가 크게 향상됩니다. 첫째, 다리 꼬기. 다리를 꼬면 혈압이 올라갑니다. 반드시 발바닥을 바닥에 편안히 두세요. 둘째, 손목형 혈압계 사용 편하다는 이유로 손목형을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가능하면 팔뚝형으로 바꿔주세요. 셋째, 한 번만 재고 판단 한 번의 측정으로 판단하지 마시고 반드시 2회에서 3회 측정해서 평균을 내세요. 추가로 주의할 점들도 있습니다. 소음이 있는 곳에서 재거나 측정 중에 대화하거나 TV를 보면서 재는 것은 모두 오차의 원인입니다. 소변을 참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발이 심장보다 아래로 내려오거나 위로 올라간 채로 측정하면 오차가 생기므로 이제는 탁자 높이를 맞춰 심장과 같은 높이를 유지해서 측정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짠 음식이 혈압을 올린다는 것은 아시지만 정확한 메커니즘은 잘 모르십니다. 단순히 소금이 물을 끌어들여서 혈액량이 늘어나는 볼륨 문제만이 아닙니다. 자극적인 음식들, 특히 짜고 맵고 뜨거운 음식들은 우리 몸의 교감신경을 직접적으로 자극합니다. 교감신경은 우리가 fight or flight, 즉 싸우거나 도망가야 할 상황에서 활성화되는 신경계입니다. 이 시스템이 활성화되면 심장박동이 빨라지고 혈관이 수축됩니다. 혈압과 심박수가 동시에 올라가는 거죠. 이런 상태가 습관적으로 반복되면 처음에는 기능적 고혈압이 시작됩니다. 기능적 고혈압이란 혈관 자체는 아직 괜찮지만 신경계의 조절 문제로 혈압이 오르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지속적인 높은 압력에 혈관벽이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혈관벽이 두꺼워지고 탄성을 잃으면서 기질적, 즉 진짜 고혈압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실전 감소 전략. 그렇다면 어떻게 줄일까요? 몇 가지 실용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국물 요리나 찌개의 국물은 반만 드세요. 젓갈류, 라면, 가공육류는 주 1회 이하로 제한해보세요. 집에서 간을 할 때는 무심코 뿌리지 마시고 계량 스푼을 사용해서 정량을 넣어주세요. 김치는 데워서 드시면 염도가 일부 감소합니다. 간장은 찍어 먹기보다는 발라서 먹는 방식으로 바꿔보세요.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큰 차이를 만듭니다. 체중과 혈압은 줄다리기를 합니다. 몸이 늘어나면 같은 심장이 더 넓어진 조직으로 피를 보내야 하니 심장은 더 자주 더 세게 뛰어야 합니다.
이 상태가 오래가면 신장과 혈관과 심장의 부담이 쌓입니다. 체중 조절의 목표는 무리하지 않으면서 꾸준히 내려가는 흐름을 만드는 것입니다. 서너 달 동안 내 몸무게의 5%에서 10% 사이를 줄이는 목표를 세우고 한 끼에 단백질을 충분히 채우며 저녁에 정제 탄수화물 비중을 줄입니다. 한 주에 5날 정도는 빠르게 걷기 같은 유산소를 30분 이상 실천하고 남은 날은 짧게라도 몸을 움직여 리듬을 끊기지 않게 합니다. 체중계의 하루 수치보다 일주일 평균을 보며 마음을 다잡습니다. 너무 빠른 감량은 오히려 체수분 변동과 피로만 늘리니 속도를 욕심내지 않습니다. 그 다음은 운동입니다. 운동은 강도가 아니라 지속이 핵심입니다. 중장년이 갑자기 과격한 운동을 시작하면 근육으로 혈류가 몰리면서 잠깐 동안 심장과 뇌의 혈류가 상대적으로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동맥이 이미 딱딱해진 분은 위험 신호를 더 주의해야 합니다. 안전 강도는 말문이 완전히 막히지 않고 짧은 문장으로 대화가 가능한 정도입니다. 한 주에 5날을 목표로 30분 유산소로 시작하고 통증이나 숨참이나 어지럼이 느껴지면 즉시 멈추어 몸의 신호를 우선합니다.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병력이 있는 분은 반드시 처방 운동으로 출발합니다. 근력은 주 2회 가볍게 전신을 고르게 다루고 유연성은 매일 짧게 곁들입니다. 준비 운동과 마무리 정리는 각각 몇 분이라도 꾸준히 붙여주면 다음 날의 회복이 빨라집니다. 운동의 목적은 기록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혈관 내피 기능을 회복시키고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혈압이 안정되는 바탕을 만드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생활 속 약물과 음료도 균형이 필요합니다. 아스피린에 대한 오해가 정말 많습니다. 피를 묽게 한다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정확히는 혈소판 기능을 억제해서 혈전이 덜 만들어지게 하는 항혈소판제입니다. 동맥경화로 인한 혈관 협착이 있는 분들에게는 뇌경색이나 심근경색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누구에게나 이로운 보약은 아닙니다. 분명한 부작용이 있거든요. 가장 흔한 부작용은 위장관 출혈입니다. 위궤양이나 십이지장궤양의 위험을 높이고 기존 궤양이 있다면 출혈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뇌출혈의 위험도 약간 증가시킵니다. 복용 기준 체크 리스트입니다. 다음 항목 중 하나라도 해당하면 의사의 지시에 따라서만 복용하세요. 2. 심근경색, 스텐트 시술, 허혈성 뇌졸중 병력이 있는 경우.
2. 심한 말초동맥 질환이 있는 경우. 3. 심혈관 고위험군으로 의사가 직접 권고한 경우. 추가로 아래에 해당하면 절대 자가 복용하지 마세요. 위궤양, 위염, 출혈 경향이 있는 경우. 원인 모를 멍이나 코피가 자주 나는 경우. 커피와 혈압에 관한 연구 결과는 정말 제각각입니다. 어떤 연구에서는 혈압을 올린다고 하고 또 어떤 연구에서는 장기적으로는 오히려 좋다고 하기도 합니다. 이런 결과의 차이가 생기는 이유는 대부분의 연구가 설문조사나 관찰 연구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마다 커피 종류, 농도, 마시는 시간, 함께 먹는 음식 등이 다 다르거든요. 실용적인 원칙으로 그렇다면 실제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루 한 잔 내외의 커피는 대부분의 사람에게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차가 있어서 커피를 마신 후에 두근거림이나 불면증이 생긴다면 감량하거나 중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혈압 관리가 우선입니다. 만약 커피 때문에 잠을 못 자거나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그로 인한 혈압 상승이 커피의 잠재적 이익보다 클 수 있습니다. 치료의 단계는 지속성이 중요합니다. 초기에는 생활 교정이 주인공입니다. 집혈압 루틴을 몸에 붙이고 소금양과 체중과 수면과 스트레스의 생활 패턴을 다듬습니다. 중기에는 집에서도 꾸준히 높게 나오는 패턴이 확인되면 의료진과 상의해 약을 시작하거나 늘리거나 바꾸는 결정을 합니다. 약 복용이 목적이 아니라 혈압을 지키기 위한 수단입니다. 말기에는 합병증의 위험이 커짐으로 목표를 더 엄격히 하되 상호작용과 부작용을 세심히 관리합니다. 어느 단계에서든 병원에 곧장 가야 할 신호는 분명합니다. 갑작스러운 심한 두통이나 말이 어눌해지는 느낌이나 팔, 다리 한쪽에 힘이 빠짐이나 시야의 흐려짐이나 가슴의 짓누름이나 갑작스런 숨참이 대표입니다. 이런 신호가 나타나면 지체하지 말고 즉시 응급실을 찾습니다. 한번 손상된 뇌와 심장과 신장은 되돌릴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합니다. 수면과 스트레스도 혈압 수치를 좌우합니다. 밤에 잠을 잘 때 자주 깨거나 코골이로 인해 무호흡증이 의심되면 체중 조절과 수면의 질을 먼저 바로잡아야 합니다. 잠자리 직전에 핸드폰 사용을 줄이고 일정한 시각에 눕고 일정한 시각에 일어나는 규칙을 세워주세요. 낮에 햇빛을 충분히 쬐고 저녁에는 밝은 조명을 줄여주고 생체 리듬을 유지시켜 주시면 좋습니다. 긴장감이 높아지면 복식호흡과 짧은 명상을 활용해 맥박과 호흡을 가라앉힙니다. 병원 혈압만 믿으면 손해입니다. 진짜는 집혈압이라는 한 문장이 결국 내 삶의 방식으로 완성됩니다. 오늘 끝까지 보시면 무엇을 가져가시나요?
첫째, 집에서의 표준화된 7단계 측정 루틴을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둘째, 소금 자극과 교감 신경의 관계를 이해해 식습관을 바꾸는 구체적인 기술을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셋째, 체중과 운동의 균형을 깨닫고 나에게 맞는 강도로 일정하게 유지하는 방법을 알게 됩니다. 넷째, 아스피린과 커피 같은 생활 요소를 나의 상황에서 현명하게 조절할 기준을 얻게 됩니다. 다섯째, 병원에 바로 가야 할 위험 신호를 분별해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을 막을 가능성을 키웁니다. 이 문장 하나만 더 마음에 새기십시오. 혈압을 지킨다는 건 본인 건강의 독립성과 자신감을 지키는 일입니다. 오늘 내용을 세 줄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병원 혈압은 참고용입니다. 진짜 혈압은 집에서 정해집니다. 둘째, 아침 10분만 투자하세요. 안정을 취하고 2회에서 3회 재서 평균을 기록하면 됩니다. 셋째, 짠맛, 과체중, 무리한 운동, 무분별한 아스피린 복용이 혈압관리의 4대 함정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팔뚝형 혈압계로 7일 루틴을 시작해보세요. 매일 아침과 저녁 정해진 방법으로 재시고 기록해보시기 바랍니다. 기록표는 간단합니다. 날짜, 시간, 측정값 2번, 그리고 평균값만 적으면 됩니다. 일주일 후에 평균을 내보시면 여러분의 진짜 혈압을 알 수 있을 겁니다. 더 이상 병원에서 잰 수치 하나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정확한 자가 측정으로 여러분의 혈압을 스스로 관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서 더 많은 분들의 혈압 관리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공유가 사랑하는 사람을 지킬 수 있습니다. 중년 건강관리는 본인이 하는 것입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일반 정보 제공이며 개인차가 있습니다. 증상이 지속 악화되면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기존 질환이나 약물 복용 중인 분들은 적용 전에 의료진과 상의하세요.